안녕하세요, 엠지텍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엠지텍의 스피커 제품 중 최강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 사운드바 엠지텍 Q9900 PRO입니다. 라클래식 시리즈는 엠지텍의 대표적인 스피커 라인업인데요. 그중 라클래식 Q9900 PRO는 여러 대의 음향기기를 하나로 통합시킨 스피커 유닛 시스템으로 사운드바를 디자인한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Q9900 PRO 사운드바는 1500W급 출력을 선보이는 21개의 스피커와 에어 덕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퀄컴 APtX HD 하이엔드 코덱을 지원하는 칩셋을 통해 음향의 왜곡과 손실을 최소화시켰습니다. Q9900 PRO 블루투스 스피커의 가장 큰 특징은 한 대의 스피커로 7.1 채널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소리의 분리는 21개의 사운드 유닛으로 가능합니다. 5개의 트위터는 시원한 고음을, 묵직한 좌우 대칭의 듀얼 우퍼는 웅장한 사운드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입체적인 3인치 full mid-range 스피커 유닛 14개는 뚜렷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고 베이스 에어 덕트는 강력한 중저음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7.1 채널의 분리된 사운드를 더 강하게 느끼실 수 있게 됩니다. 라클래식 Q9900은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는 블루투스 5.0 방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TV와의 연결은 물론 스마트폰을 통한 최신 음원도 재생이 가능하고요. 전면에 USB 포트를 사용하면 파일 형태 음원도 손쉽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일반 오디오 유선 단자인 AUX 방식, 광단자 방식, 손쉽게 TV나 모니터와 연결을 도와주는 HDMI, HDMI ARC 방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UHD TV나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과 같은 콘솔 게임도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앰프를 통해 여러 대의 스피커를 설치해야 하는 어지러운 사운드 세팅을 스피커 한 대로 해결하는 거죠. 리모컨으로 2.1 채널, 5.1 채널, 7.1 채널을 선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음, 중음, 고음의 출력도 보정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설치 장소나 고객의 취향에 따라 음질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지금까지 사운드바를 새롭게 정의내린 엠지텍의 무선 블루투스 사운드바 엠지텍 Q9900 PRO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향상된 사운드와 세련된 디자인의 사운드바로 집안을 영화관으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